한라산 기슭에서 자생하는 항모를 사용해 만든 초가지붕, 제주도식 현무암 돌땅으로 만든 프라이빗한 공간, 전 객실 독채형 숙소의 아름다운 정원, 앤티크한 캐피노 침대와 야외 자쿠지까지. 제주 중문관광단지에서 조금 벗어나 동쪽 바닷가 쪽으로 가면 정말 제주도스러운 호텔이 있습니다. 마치 민속촌에 온 듯 제주도 전통가옥 정감이 물씬 풍겨나는 5성급 씨에스호텔이 그곳입니다. 100년 된 작은 어촌계 마을이었던 베린네 마을에 1992년 시티빌리지라는 전통 호텔이 만들어지고, 이 호텔이 2004년 씨에스호텔로 재개관되어 지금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씨에스호텔은 객실 수가 29개밖에 안 되는 전 객실이 아주 프라이빗한 독채형 호텔입니다. 한때 신혼부부들의 신혼여행 호텔로도 인기가 많았던 곳입니다. 걸어 들어가는 길목마다 초록초록한 나무들이 아주 예쁘게 잘 가꿔져 있고, 항모 지붕 위에 있는 높은 입구 게이트와 울창한 나무들이 투숙객을 반깁니다. 잘 가꾸어진 제주식 정원 덕분에 이국적인 듯 하면서도 한국적인 느낌이 물씬 묻어나는 풍경입니다. 안쪽으로 조금만 더 걸어 들어가면 가장 먼저 프런트 데스크와 로비 역할을 하는 건물이 나타납니다. 전통 호텔답게 프런트 건물도 똑같이 초가 지붕으로 되어 있네요. 객실 수가 많지 않아 프런트도 아담하고, 그래서인지 다른 큰 호텔들과 달리 체크인도 번잡하지 않네요. 대신 체크인 후 객실까지는 좀 걸어가야 합니다. 그렇지만 직원분이 룸까지 짐을 다 옮겨다 주네요. 룸까지 걸어가는 길에 덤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정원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동백, 하귤, 벚나무 등의 조경수가 가득 잘 가꾸어져 있고, 그 사이사이로 단독 독채 객실도 볼 수 있습니다. 씨에스호텔 객실은 현대식과 전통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식엔 미당별당, 해당, 고당, 초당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미당별당은 1박에 30만원에서 40만원대, 해당은 60만원대입니다. 200만원대인 고당, 초당은 바다와 인접해 있어 전용 야외 테라스와 자쿠지에서 제주바다를 색다른 감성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현대식 객실은 야외 자쿠지가 없는 디럭스 스위트, 온돌 스위트, 가든 스위트와 야외 자쿠지가 있는 로맨틱 스위트, 로맨틱 캐피노 스위트, 로얄 스위트, 프레지덴셜 스위트 이렇게 총 8종류가 있습니다. 현대식 객실은 바다와 접해 있지 않지만 모두 단독 야외 테라스가 있습니다. 야외 자쿠지가 없는 디럭스, 스위트, 가든 스위트는 30만원에서 40만원대, 야외 자쿠지가 있는 로맨틱, 캐피노, 로얄 스위트는 57만원에서 66만원대네요.
객실 몇 곳만 둘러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디럭스 룸입니다. 룸만 할 경우 30만원, 2인 조식을 포함할 경우는 36만원대네요. 룸에 들어서면 벽걸이 TV, 더블 침대가 있고 옆으로 테이블과 의자가 있습니다. 일반 비즈니스 호텔급 수준으로 좁다는 느낌이 확 드네요. 욕실도 욕조가 있긴 하지만 좀 좁고 이 가격대에 이게 뭐야 할 정도로 가성비가 그리 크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스위트룸입니다. 룸 경우 42만원, 2인 조식 포함할 경우 46만원으로 디럭스보다 10만원 더 비싸네요. TV 맞은편에 소파가 있는 거실이 있고 침실이 좀 넓긴 하지만 거실과 분리되어 있지 않는 일반 호텔의 주니어 스위트 구조네요. 욕실도 디럭스보다는 더 넓고 여유롭습니다. 다음은 1박 70만원대인 로얄 스위트룸입니다. 기본 스위트룸과 인테리어는 비슷하지만 TV, 소파가 있는 거실, 침실 공간이 정말 넓고 여유롭습니다. 여기도 침실은 거실과 분리되지 않은 일반 호텔 주니어 스위트 구조고 욕실은 상당히 넓고 여유롭습니다. 어메니티는 파라다이스 계열 호텔에서 사용하는 영국의 향수 브랜드 펜할리곤스 제품이에요. 로맨틱 스위트룸 이상 등급에만 있는 야외 자쿠지입니다. 돌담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운치는 있지만 크기가 좀 작고 깊이도 얕아 성인 2명이 들어가면 꽉 찰 정도입니다. 미니바에는 일리 커피가 있고 냉장고에 있는 맥주, 콜라, 프링글스는 무료로 제공되네요. 테라스에서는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창문을 열어두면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소리, 새소리, 먼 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힐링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캐피노 침대를 가지고 있는 로맨틱 캐피노 스위트룸입니다. 룸만 할 경우 65만원, 조식 포함된 71만원입니다. 전통 호텔답게 열쇠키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작은 마당과 야외 자쿠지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마당은 넓지 않지만 세월이 느껴지는 자연스러운 모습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야외 자쿠지는 로얄 스위트와 비슷하네요. TV와 소파가 있는 거실 공간이 넓긴 하지만 여기도 침실이 일반 호텔의 주니어 스위트 구조입니다. 그러나 영화에서나 보던 캐피노 침대가 눈길을 끕니다. 가로 160cm 더블 베드는 색감과 그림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침대에서 보이는 창밖의 야외 테라스 view가 정말 멋지네요. TV 옆 호롱은 그냥 장식품이고 대신 TV 밑에 캔들이 있는데 프런트에 요청하면 직원이 직접 세팅을 해줍니다. 침대 오른편에 넓은 욕실이 있습니다. 샤워 공간만 별도로 나눠져 있고 변기와 세면대 욕조는 오픈 공간에 놓여 있습니다. 어메니티는 여기도 펜할리곤스 제품이네요. 작은 거울 침실 옆에 있는 변기가 좀 아쉽습니다. 욕실이 야외 자쿠지와 연결되어 있어서 야외 목욕 후 바로 씻을 수 있다는 점은 아주 좋네요. 야외 테라스가 주요 이동로 옆에 있어서 완전히 프라이빗하지는 않지만 나무 등 조경이 잘 가려져 있습니다. 또 테이블과 벤치도 있어서 조용히 쉬기 좋은 정원 같은 느낌을 들게 해줍니다.
현대식 객실 중 가장 좋은 presidential suite room입니다. 룸에 들어서면 대형 소파가 먼저 눈에 들어오고 소파와 함께 탁 트인 거실이 최상급임을 느끼게 해줍니다. 침실은 두 개 있습니다. 한 개는 로맨틱한 분위기의 캐피노 침대가 있고 다른 하나는 드라마 시크릿 가든을 촬영했다는 메인 침실입니다. 여기선 고풍스러운 침대와 가구들이 눈길을 끕니다. 방마다 큰 욕실이 딸려 있고 선착장이 내려다 보이는 테라스 view가 정말 멋집니다. 거대한 야자수 아래에 있는 야외 자쿠지도 압권이고요. 전통 객실 고당룸도 잠시 둘러보겠습니다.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제주 전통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네요. 황무지붕, 문과 기둥 모두 제주 한옥 그 자체였습니다. 내부 역시 전통 창호지와 원목 가구들을 사용하여 한옥 느낌이 물씬 풍겨납니다. 여기도 침실이 두 개 있습니다. 한 개는 화장실이 세련된 침대가 있는 양실이고 다른 방은 벽장에 요와 이불이 있는 온돌룸입니다. 객실 바로 앞에 있는 제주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야외 자쿠지에서 목욕, 정말 멋지고 색다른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씨에스호텔 다이닝 공간은 세 곳이 있습니다. 조식 뷔페와 석식 다이닝을 즐길 수 있는 CS 다이닝, 피자, 파스타, 스테이크 등 양식을 즐길 수 있는 카노프스 다이닝, 커피 음료를 마실 수 있는 카노프스 카페, 이렇게 세 곳입니다. 조식은 아침 7시부터 10시까지 세 타임으로 나눠 제공됩니다. 객실 수가 적어서 투숙객이 많지 않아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투숙객 경우 3만원대로 주변 5성급 뷔페보다 가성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종류가 다양하지는 않지만 퀄리티가 높고 특히 흑돼지 김치찌개가 인기가 있다고 하네요. 쌀국수 스테이션도 야외에 있는데 깔끔하고 좋습니다. 런치는 제주 흑돼지 바비큐, 모듬스시 튀김, 어묵우동, 통옥동 구이와 성게 미역국 등이 있고 디너는 제주 현무암 돌판 BBQ, 청연 등이 있네요. 카노프스 카페와 카노프스 다이닝은 호텔 투숙객이 아니어도 이용 가능하지만 가격대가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전통 호텔이라 헬스장이나 온수풀 같은 것은 없고 대신 예약제로 운영되는 프라이빗 사우나 천자연이 있는데 여기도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씨에스호텔은 호불호가 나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투숙객이 적어서 프라이빗하고 조용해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기에는 괜찮은 곳이지만 호텔 내에서 즐길 만한 컨텐츠가 부족한 것이 좀 아쉽습니다. 또 고풍적이고 전통적인 정말 제주도스러운 독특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호텔이지만 좀 낡고 올드한 인테리어라는 생각이 듭니다. 객실 시설만 보면 가격 대비 공간이 넓지 않아 이 부분도 가성비가 흡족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제주도엔 세련된 인테리어와 대형 자쿠지를 갖춘 독채형 숙소가 쏙쏙 생겨나고 있는데 이 정도 가격으로 젊은 층들에게 얼마나 어필할 수 있을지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호캉스를 꽉 차게 즐기고 싶은 여행객들에게는 비추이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편안하게 쉬고 싶거나 부모님들을 모시고 여행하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